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김제에 위치하고 있는 갑진농원 배양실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들이 3개월간 소르젠 기술을 접목한 복령버섯과 꽃송이버섯의 생호목 배지 접종을 실시한 결과 아주 훌륭한 결과를 도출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잠시 갑진농원 대표이신 김진철 대표를 모시고 현 상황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현재 3개월 접목한 결과 본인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 소르젠 기술이 이 정도일 것이라고는 상상을 하지 못했는데 하루하루 제 나름대로의 어떤 그 버섯 배지 만드는 방법을 응용한 결과 하루하루 정말 참으로 놀랍고 이 농업의 대혁명이 아닐까 자부를 할 정도로 지금 재배 농가들도 많이 이 기술을 보고 앞으로 복령이나 꽃송이 버섯을 키우는 부분에 대한 게 기존보다도 더 많은 수입이 보장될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 배지 상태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만든 배지가 저희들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갑진농원의 기술로 만든 배지입니다. 이게 지금 한 달이 됐고 두 달이 되면 출고를 해야 될 부분인데 지금 소르젠 기술로 이용한 이 복령 배지는 지금 불과 한 달 만에 이렇게 복령이 이렇게 지금 요 뒤쪽에도 복령이 나와 있지만 복령이 벌써부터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와 이거의 차이는 감히 어마어마하다고 할 정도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게 우리가 그 갑진농원의 기술로 이 복령만 이 배지가 이렇게 나올 정도가 되면은 최소한 4개월이 경과해야만이 나와야 될 기술이 지금 불과 한 달 만에 이 기술이 전복이 되면서 소르젠 기술이 전복이 되면서 복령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농가에서 1년에 수확할 그 복령이 차후 앞으로 한번 생산을 하고 그 재배를 해봐야 알겠지만 한 7, 8개월이면은 복령을 수확하지 않을까 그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보다도 더 예민하고 어렵고 힘든 부분이 바로 이 꽃송이버섯인데, 꽃송이버섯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기술로는 사실 지금 한 달이 됐지만 이렇게 성장 속도가 무죠. 하지만 여기서 또 어마어마하게 많은 곰팡이균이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곰팡이균이 없는 걸 가져왔지만 그래도 성장 속도는 상당히 더딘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이 소르젠 기술로 이용한 꽃송이버섯은 지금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희들이 이걸 소르젠 기술로 이용을 하다 보니 꽃송이버섯의 제일 문제점인 곰팡이균이 전혀 나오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놀랐습니다. 이것은 감히 농업 기술의 대혁명이 아닐까 자부합니다. 그래서 소르젠 기술과 더불어서 더 많은 배지와 더 좋은 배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복령버섯과 꽃송이버섯에 대한 설명이었는데, 현재 지금 복령버섯과 꽃송이버섯 또 송이버섯 중에 가장 가치가 귀한 황제송이버섯까지 국산화를 대량으로 한다는 게 불가능했죠, 대표님?
예, 불가능했습니다.
네, 저희들이 이제 이것을 국산화해서 원목 배지를 가까운 일본, 중국 또는 동남아 쪽으로 수출하여 농업 기반을 형성함과 동시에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를 한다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수고하셨고 앞으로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내일은 어디 갑진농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익산에 약 8,000평 정도의 복령버섯 재배 단지를 저희들이 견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에도 소르젠 기술을 적용한 원목 배지와 적용하지 않는 원목 배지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내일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